자, 잘해주시고요. 어. <laughs> 아니, 이거 말이 되냐? 어? 디비는 풀 라인업, 어, 소로는 한 일 점 팔 군, 어, 정관장, 어, <laughs> 물론, 뭐, 엘지도 뭐, 지금 뭐, 마레가 빠졌지만은, 어, 이거 씨발, 오륙, 오륙배, <laughs> 오륙배 아니야. 옥조, 옥조 대 육백까지, 옥조도 지금 이기고 있잖아. 그래. 야, 이제 페퍼는 내가 봤을 때는, 뭐, 이게, 보니까 아직까지도 호흡이 안 맞는 거 보면은, 음, 야들은 그냥, 어, 돈질을 해도 안 되겠다. 어, 아무튼 얘들은 감독이 바뀌어야 돼. 음. 그래서 아무튼, 어, 방송을 좀 늦게 시작했는데 좀 빨리 갈게요. 에? 어, 표도 나가야, 나가야 돼, 지금. 어. 자. 자, 정관장은 오늘 연패 끊겠는데, 잘하면? 음. 자, 빨리 갈게요. 에? 어, 자, 삼 일. 어, 해추. 어, 해추. 두 번. 음. 자, 잠깐만. 이 소로가 이, 여, 여기서 손님 들어오면 소로가 이겼네. <laughs> 정관장, 정관장도 이거 엘지 못 넣으면 이기지. 뭐야, 파울이야 뭐야. 연장, 연장 가면 또 오버 나겠네. <laughs> 개파 너 운자. <laughs> 자, 아무튼 가보자. 그러니까 이 내가, 내가 뭐야 얘기를 했잖아. 음, 국내 경기는 뭐 새해 이딴 거 필요 없어. <laughs> 어? 한번 주장 마음 먹으면은 그냥, 어, 주작하는 게 국내 경기야. 음. 그리고 오늘 디비가 진다는 게 말이 돼? 어? 풀 라인업인데? 말이, 말이 절대 안 되지. 십오 점 오나 줬, 줬더라고 보니까. 어, 근데 찜찜하더라고. 음. 뭐야, 파울이네, 엘지. 어. 자, 한번 가보자. 해추. 어, 해추. 어, 자. 하나 튕겼어. <laughs> 정관장 이겼네. 어, 웨스트햄 승 오, 오버까지. 어. 아무튼 이 경기는 지금 웨스, 방장이 항상, 항상 강조했지. 웨스트햄이 아스날을 잡았어. 어, 그것도 원정, 원정 웨스트햄이, 어, 아스날 홈, 홈으로 가서 이 대 영으로 박살을 냈어. 어. 근데 지금 웨스트햄 기세가 지금 장난 아니야. 어, 그래서 아무튼 뭐 브라이튼 같은 경우는 원정 브라이튼은 진짜 무조건 닭공이거든. 음, 아무튼, 음.
그래서 웨스트햄 승의 오버까지. 어, 일단은 웨스트햄도 골이 있을 것 같고 브라이튼도 골이 있을 것 같아. 어, 그래서 뭐 한 골만 나면 오버니까. 어. 그리고 음, 소시에다, 어, 소시에다 승, 어, 오로반 패스. 그리고 헤타페 언더, 어, 승패는 패스. 어려, 어, 승패는 어려워. 자, 그리고 느바는, 어, 느바. 느바도 내일 잘 골라가야 돼. 멤피스, 일단 멤피스는 좋아 보여. 멤피스 승의 마행까지. 음. 그리고 뉴욕, 어, 뉴욕 오버, 그리고 골스 오버, 어, 골스 승에, 어, 승에 오버, 그리고 어, 샬럿, 어, 이거 뭐 물론 어, 이 십오 점, 십오 점 오 프레임 오늘 똑같잖아. 이거 소, 어? 똑같다고. 어, 저 뭐야, 디비랑 소노, 어, 근데 십오 점 프레임, 십오 점 오면은 갈만해. 어. <laughs> 난 씨씨 오늘 다였고. 자, 이렇게 이제, 어, 분석을 해갖고, 자, 아, 지금 표가 지금 빨리 나가야 돼. 표를 아직, 표가 아직 안 나갔어. 그래서, 어, 자, 여기 패키지에 가입하신 분들은 여기 네 가지 메뉴 고르시고, 어, 그리고 이쪽으로 카뱅 입금 먼저 하신 다음에, 어, 그리고 이쪽으로 메일 보내실 때, 어, 제목에다가 입금자명, 그리고 표 주세요라고 메일을 한 통 보내주시면은, 어, 십 초 안짝으로, 안짝으로 그냥 표, 표가 바로 발송됩니다. 아시겠죠? 어, 메일로에. 어, 자, 그러면, 어, 내일 봅시다. 음.